넷째 날, 젊은 남자의 이야기. 셋째 밤이 지나고 다시 밤이 찾아왔습니다. 왕궁의 공기는 이미 처음과 달라져 있었습니다. 샤흐리야르 왕은 아무 말 없이 자리에 앉아 있었고 셰에라자드는 조용히 앞으로 나섰습니다. 왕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어젯밤 마지막 남자가 말을 꺼내려던 순간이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겠다. 셰에라자드는 고개를 숙이고 다시 사막으로 이야기를 옮겼습니다. 젊은 남자는 다른 이들보다 말수가 적어 보였고 그는 한참 동안 이프리트를 바라보다가 마치 마음을 다잡듯 숨을 고른 뒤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저주를 안고 살았습니다. 그의 말에 상인과 두 남자가 동시에 고개를 들었습니다. 내 어머니는 나를 낳다 죽었고 사람들은 나를 보며 저 아이는 태어나자마자 저주를 불렀다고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그 말을 부정했지만 마을 사람들의 시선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아이였던 그는 언제나 한 발짝 떨어진 곳에 서 있어야 했고 무언가 잘못되면 이유 없이 그의 이름이 먼저 불렸습니다. 내가 10살이 되던 해 아버지도 죽었습니다. 사람들은 또 말했죠. 봐라, 저 아이 때문이다. 그는 혼자가 되었고 집도 보호도 없이 거리에서 떠돌았고 살아남기 위해 남의 짐을 나르고 잡일을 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부유한 상인이 그를 불렀습니다. 눈빛이 막네, 내 밑에서 일해보지 않겠느냐. 그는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선택받았다는 기분을 느꼈고 그 집에서 그는 성실히 일했고 주인의 신임도 얻었습니다. 몇 해가 지나자 주인은 딸을 그에게 맡기기 시작했습니다. 거래에 동행하게 하고 돈을 관리하게 했고 집안의 중요한 일도 맡겼습니다. 그러나 그 신임이 커질수록 주변의 시선은 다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수군댔습니다. 저 아이는 운이 나쁘다. 가까이 두면 화를 부른다. 결정적인 사건은 어느 날 밤 벌어졌습니다. 주인의 집에 불이 나 그 불은 순식간에 번져버렸고 주인은 살아남았지만 그의 딸은 불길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불이 꺼지기도 전에 젊은 남자를 붙잡고는 네가 저주를 불렀다. 너 때문이야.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그날 이후 그는 다시 쫓겨났습니다. 절망한 그는 사막으로 들어갔고 그곳에서 한 노인을 만났습니다. 노인은 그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너는 저주받은 게 아니니라. 사람들이 네게 저주를 씌운 것이다. 노인은 그에게 반지 하나를 건네주었습니다. 이 반지는 진실을 비출 것이니라. 그러나 진실은 언제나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젊은 남자는 반지를 끼웠고 그 순간 세상이 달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말과 속마음이 어렴풋이 느껴졌고 그가 미워받았던 이유가 저주가 아니라 인간의 두려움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능력은 축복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의 거짓과 악의가 그대로 보였고 그는 견딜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반지를 빼려 했지만 반지는 그의 손가락에서 빠지지 않았고 사람들 곁에 머무를 수 없게 된 그는 다시 떠돌이가 되었습니다. 나는 사람을 해친 적이 없지만 그러나 사람들의 두려움이 나를 괴물로 만들었습니다. 젊은 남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 이야기가 내 마음에 닿는다면 상인의 남은 목숨을 거두지 말아 주십시오. 이프리트는 오랫동안 침묵했고 그리고 낮게 말했습니다. 네 이야기는 저주보다 무겁게 느껴지는구나. 인간이 만든 공포가 인간을 죽이는 이야기다. 그는 칼을 거두더니 상인의 마지막 목까지 모두 살려주겠다. 상인은 그대로 주저앉자 온몸에 긴장이 풀려버렸다. 살아있다는 사실이 아직 믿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날, 상인의 구원과 왕의 균열. 다섯째 밤, 셰에라자드는 다시 왕 앞에 섰고 왕은 이전과 달리 말이 없었습니다. 눈빛에는 분노보다 생각이 많아져 보였으며 이후 셰에라자드는 마지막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이프리트는 상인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내가 던진 씨앗은 우연이었지만 그러나 네가 돌아온 것은 선택이었다. 그는 상인을 풀어주며 덧붙였습니다. 약속을 지킨 인간은 그 자체로 죽일 수 없다. 상인은 여러 번 고개를 숙여 감사의 뜻을 전했고 네 사람은 각자의 길로 흩어졌습니다. 셰에라자드는 다시 왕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야기가 끝나자 궁전 안은 한동안 조용했고 왕은 쉽게 입을 열지 못했습니다. 마침내 왕이 말했습니다. 그 상인은 살았다. 그러나 그는 나보다 나은 인간이었구나. 셰에라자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이 오히려 왕을 더 괴롭혔습니다. 왕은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나는 약속을 지킨 적이 있었는가? 나는 두려움 때문에 사람을 죽여온 것은 아닌가? 그날 밤 셰에라자드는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왕은 처음으로 잠을 설쳤습니다. 칼이 아니라 이야기가 그의 마음을 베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다섯째 밤이 끝났고 천일야화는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여섯째 날, 왕의 과거, 처음의 균열. 다섯째 밤이 지나고 여섯째 밤이 왔을 때 왕궁은 이전보다 더 조용했습니다. 횃불은 타고 있었지만 궁 안을 채우던 긴장과 살기는 한결 누그러져 있었습니다. 샤흐리아르 왕은 평소보다 일찍 자리에 앉아 있었고 그리고 셰에라자드가 들어오기 전부터 이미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셰에라자드가 고개를 숙이자 왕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오늘은 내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묻고 싶은 것이 있다. 궁 안의 시종들조차 숨을 죽였습니다. 왕이 먼저 말을 꺼내는 일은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상인이 약속을 지킨 이유가 무엇이라 생각하느냐? 셰에라자드는 곧바로 답하지 않았습니다. 잠시 침묵한 뒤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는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왕은 고개를 끄덕이지도 부정하지도 않았고 그저 낮게 말했습니다. 그 말이 틀리지 않다는 건 나도 안다. 그리고 왕은 처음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나도 한때는 사람을 믿었다. 왕이 되기 전 나는 내 동생보다 말이 적었고 사람을 쉽게 의심하지 않는 사람이었다. 왕은 젊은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그에게는 사랑하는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했고 왕의 말에 귀 기울였으며 권력보다는 사람을 먼저 보던 여인이었습니다. 나는 그녀가 나를 배신할 거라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그러나 어느 날 왕은 우연히 보아서는 안 될 장면을 보았습니다. 자신이 신뢰하던 신하와 아내가 함께 있는 모습을 말입니다. 왕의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지만 그 말 속에는 오래 묻어둔 감정이 스며 있었습니다. 그날 나는 깨달았다고 믿었다. 사람은 믿는 순간 이미 지는 것이라고. 왕은 그날 아내와 신하를 처형했고 그 이후로는 어떤 관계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밤이 지나면 끝나는 만남만 남겼습니다. 셰에라자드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폐하께서는 그날 이후 단 한 번이라도 그 판단이 옳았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왕은 즉답하지 못했고 잠시 후 낮게 말했습니다. 없다. 나는 의심하지 않기로 결정했으니까. 셰에라자드는 고개를 숙인 채 말했습니다. 의심하지 않기로 한 것이 아니라 상처를 다시 보지 않기로 하신 것은 아닐까요? 왕의 손이 미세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날 밤 셰에라자드는 처형되지 않았습니다. 왕은 손을 들어 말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다. 그렇게 여섯째 밤은 끝났습니다. 이야기는 더 이상 옛사람의 일이 아니었고 왕 자신의 이야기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일곱째 날 셰에라자드의 선택. 일곱째 밤 셰에라자드는 이전보다 더 천천히 왕 앞에 섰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두려움이 없지는 않았지만 도망칠 생각도 없었습니다. 왕은 그녀를 오래 바라보다가 말했습니다. 어젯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셰에라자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왕의 말을 기다렸습니다. 내 이야기를 듣고 나서부터 나는 죽인 사람들의 얼굴이 떠오른다. 왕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분명했습니다. 분노가 아니라 혼란에 가까웠습니다. 나는 스스로를 정의롭다고 여겼다. 배신을 벌했을 뿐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상인은 약속을 지켰고 나는 의심만으로 사람을 죽였다. 왕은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셰에라자드를 똑바로 보며 물었습니다. 너는 두렵지 않느냐? 이야기가 끝나면 너 역시 죽을 수 있다. 셰에라자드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왕을 정면으로 바라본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두렵습니다. 그러나 침묵한 채 살아남는 것보다 말하고 죽는 편을 선택했습니다. 그 말은 도전이 아니었고 비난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선택의 고백이었습니다. 왕은 한참 동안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말했습니다.
나는 네 이야기를 들으며 처음으로 사람을 죽이지 않고 밤을 보내고 있다. 그날 밤 왕은 명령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칼도 들리지 않았고 피도 흐르지 않았습니다. 왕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내일도 이야기를 하라. 아직 나는 확신이 없다. 셰헤라자드는 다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폐하께서 듣고 계시는 한 이야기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일곱째 밤이 끝났습니다. 더 이상 목숨을 연장하기 위한 이야기만은 아니었습니다. 왕과 셰헤라자드 두 사람 모두가 스스로를 마주하게 되는 시간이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시작되고 있었습니다.